자, 백이십칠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판별식을 찾아보면 여기서는 사분의 d가 일 마이너스 사라서 음수입니다. 자, 여기는 x제곱의 계수와 상수항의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. 자, 여기는 판별식을 조사를 하면 구 마이너스 사, 이, 팔, 사, 삼십이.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네요. 여기는 사분의 d를 조사를 하면 어, 구 빼기 구라서 영, 이건 중근이죠. 자, 여기는 판별식을 조사를 하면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일. 그러면 영이라서 중근이 됩니다. 자, 비읍은 자, 판별식이 일 마이너스 사 a c. 예, 그러면 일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니까 양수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기역, 디귿. 자, 요 두 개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겠고, 예, 나머지 니은, 리을, 미음, 비읍은 예, 중근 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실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. 자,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